어서 오세요. 자동차 마니아들의 VIP 라운지. 당신의 단 하나뿐인 모터 엔터테인먼트 채널 Moter Masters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사로잡은 도심형 SUV, 바로 르노 삼성 XM3와 함께 도로 위의 품격을 탐험해볼 시간인데요. 첫눈에 반할 수밖에 없는 이 녀석. 솔직히 말해서 동네 마트 갈 때조차 런웨이 걷는 기분 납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이 XM3는 SUV와 쿠페의 장점을 믹스한 크로스오버 스타일의 대표주자로 유려하게 흐르는 roofline과 근육질 같은 측면, 캐릭터 라인은 보는 이의 눈을 사로잡습니다. 특히 전면부 그릴에서부터 범퍼까지 이어지는 LED 퓨어 비전 헤드램프는 도로 위에서 마치 나 여기 있어요 라고 외치는 듯한 존재감이며, 뒤쪽으로 가면 리어 램프는 좌우가 하나로 연결된 시그니처 라이트로 밤에도 멋짐은 절대 포기하지 않았다는 디자이너의 강한 의지를 엿볼 수 있죠. 실내에 들어가면 깔끔하게 정리된 대시보드와 10.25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그리고 9.3인치 세로형 디스플레이가 시선을 압도합니다. 중소형 SUV에서 보기 드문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는 마치 프랑스 파리 어느 카페에서 커피 마시는 느낌이랄까요? 좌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운전에도 엉덩이와 허리가 배신하지 않는 놀라운 착좌감을 제공하고, 무선 충전 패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보스 사운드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있으니 이쯤 되면 그냥 작은 프리미엄이라고 불러도 아깝지 않을 정도입니다. 퍼포먼스로 넘어가면 XM3는 1.3 터보 가솔린 엔진과 하이브리드 시스템 두 가지 라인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특히 TC260 모델은 최고 출력 152마력에 최대 토크 26.0kgm를 자랑하며 정지 상태에서 부드럽게 튀어나가는 가속감은 도심 주행에서도 스트레스 제로. 게다가 연비는 복합 13km/l 이상으로 효율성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정숙성과 경제성을 모두 챙긴 일상 주행의 찐 친구 같은 존재이며, 스타트 정차 반복되는 출퇴근길에서 전기 모드로 스르륵 움직일 때마다 마치 미래차를 타는 기분이 드는 건 덤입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도 훌륭한데요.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첨단 ADAS 기술이 대거 탑재되어 운전자에게 한층 더 여유롭고 안전한 드라이빙 환경을 제공하죠. 특히 후방 교차 충돌 경고 기능은 주차장에서 쿵 날 뻔한 상황을 막아주는 진정한 히든 히어로입니다.
트렁크 용량은 기본 513리터로 골프백도 쏙 들어가고 캠핑짐까지 무난하게 실릴 수 있으니 도시와 자연을 넘나드는 라이프스타일에도 찰떡입니다. 가격대는 트림에 따라 다르지만 가성비를 생각하면 이게 이 가격이라고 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수준이고요. 무엇보다 국산차와 외제차 사이에서 절묘한 감성과 실용성의 줄타기를 보여주는 XM3만의 매력은 쉽게 따라올 수 없을 겁니다. 물론 모든 게 완벽하진 않죠. 뒷좌석 헤드룸은 roofline 디자인의 희생양이 되긴 했지만 솔직히 키 190 넘는 분 아니라면 문제없이 탑승 가능하고요. 승차감은 살짝 단단한 편이라 스포츠한 감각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오히려 매력 포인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XM3의 또 다른 매력 포인트는 바로 색상입니다. 펄화이트부터 메탈릭 브라운까지 어떤 컬러를 골라도 이거 진짜 감각 있다 라는 칭찬 듣기 딱 좋고요. 특히 톤앤톤 투톤 루프 옵션은 거리에서 시선을 모으기에 충분한 패션 포인트. 자, 이렇게 스타일, 기능, 성능, 안전성, 감성까지 빠짐없이 챙긴 르노삼성 XM3. 정말 매력 폭발이죠. 이 차를 몰고 도심을 달릴 때면 괜히 신호 대기 중 창문 내려두고 음악 살짝 크게 틀고 싶은 기분, 여러분도 공감하시나요? Moter Masters에서는 이렇게 개성있고 실용적인 차량들을 쉽고 재미있게 소개해드리니 자동차에 관심 많은 분들이라면 꼭 구독하셔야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저희 팀에게 큰 힘이 되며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흥미롭고 알찬 자동차 이야기로 다시 찾아뵐게요. 여러분의 하루가 XM3처럼 부드럽고 스타일리시하고 알차게 흘러가길 바라며 Moter Masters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